Out there. Yeah, we're at 48,000. Now we're at 40,000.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폭스 진행자가 안소니 폼플리아노한테 물어봤어요. 비트코인 ETF 승인 떨어지고 정말 많은 기대를 하지 않았냐? 가격이 고고행진을 해야 되는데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냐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앤서니 폼플리아노, 저희가 잘 알고 있듯이 비트코인 대투자자, 그리고 비트코인 속성에 대해서 그동안 계속해서 이 교육적으로 많은 투자자들한테 말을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오늘 폭스 뉴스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죠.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주춤거리거나 떨어진 이유에는 우리가 솔직히 잘 알고 있잖아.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작년 10월 달에 가격이 26,000, 2만 단위였다. 근데 이후로 49,000 달러까지 갔죠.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갔었다. 분명 그때 이 ETF 뉴스를 기대하고 산 사람들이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수익을 얻고 있다. 그래서 이런 투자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이 약간 sell off 하고 있다. 그리고 또한 많은 투자자들이 아직 이런 상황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데 사실 이 GBTC를 언급했죠. GBTC 같은 경우는 지금 수수료가 1.5%로 다른 회사들보다 비싸다. 그래서 그동안 팔지 못한 투자자들이 이 기회를 이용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팔고 있다. 그리고 또한 이 GBTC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잘 알고 있어요. 오늘 또한 12,865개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로 보냈다. 그래서 GBTC 자체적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옮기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 지금 계속해서 이 10월 달에 비해서 엄청나게 올라간 게 보이죠. 그래서 이때 이미 이 ETF 뉴스를 기대하고 산 사람들이 이 뉴스가 터지고 나서 약간 팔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앤서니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지만 많은 sell-off, 엄청나게 큰 폭락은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아주 크게는 팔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큰 상승, 1000배 이상 상승은 또 기대하는 하지 말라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주춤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다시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보면 가격이 훨씬 나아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가 오고 가다가 지금 사회자가 이렇게 말을 했죠. 오늘 지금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를 보면 최고치를 찍었다고 아크 투자에서 일하는 사람이 말을 했다. 이거 뭔 뜻이냐? 나 이런 그래프 보면 굉장히 흥분되고 좋다. 이게 뭔 뜻이냐라고 물어봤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야신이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아크, 그러니까 캐시 우드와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crypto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리서치를 하고 이 사람들과 공유를 하는 사람인데 오늘 이 내용을 전했죠. 비트코인 hash rate이 최고치를 찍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이 비트코인 hash rate를 최고치에 도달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고 밑에 일론 머스크도 wow 라고 코멘트를 달았죠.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다, 놀랍다라는 뜻이죠. 이 내용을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비트코인 hash rate는 약 최근에 500 exhash 초로 올랐다. 이건 정말 대단한 성과이다. 비트코인은 우리 은하의 별 개수에 비해서 1초에 50억 번의 계산을 수행하고 있다. 1초에 50억 번의 계산. 만약에 전 세계 인구가 각자 1초에 한 번씩 해시를 계산한다면 비트코인의 hash rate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약 2000년이 걸릴 것이다. 비트코인은 지구상의 모래알 개수의 약 67배에 해당하는 계산을 매 초마다 수행하고 있다. 원시, 연산, 초 기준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슈퍼컴퓨터보다 약 500배 더 뛰어나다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아직도 비트코인은 아무것도 뒷받침되지 않는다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다라고 이 야신이란 사람이 이렇게 글을 썼죠. 그래서 이게 아직도 잘 조금 이해하기 힘들다라고 생각하면 지금 더 쉽게 설명하면은 비트코인 hash rate이 500으로 올랐다는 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아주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 계산은 컴퓨터에서 특별한 작업을 수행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왜 대단한 일이냐면 비트코인은 많은 컴퓨터들이 함께 작업하면서 돈을 안전하게 전송하고 저장하는 시스템인데 그래서 이 작업을 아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고 우리가 돈을 안전하게 다룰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비트코인은 엄청 빠른 컴퓨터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 이는 마치 정말 많은 친구들이 함께 빠른 숫자 게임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all-time high를 찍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신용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자체로서 정말 신용을 계속해서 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비트코인 못 믿겠어, 뭐 비트코인 뭐 추상적이다, 뒷받침해주는 게 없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분들은 비트코인 속성에 대해서 아직 알지 못하고 언급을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이 앤서니 폼플리아노가 비트코인은 이래서 계속적으로 앞으로 투명하고 분산하고 정부에서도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미래에 쓰일 것이다. 그리고 많은 기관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지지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거죠. 그래서 앤소니 폼플리아노 말처럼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주춤거린다라고 해서 안절부절할 게 아니라 우선 과거에서 지금 현재 보면은 가격이 급하게 껑충한 게 보이죠. 그래서 ETF 승인 뉴스 때문에 살짝 파는 거와 그리고 GBTC 가격 비트코인을 옮기는 거 그런 것 때문에 가격이 주춤거리고 우선 장기적으로 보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나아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 비트코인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신감을 보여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 이 도지코인인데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인디아에서 정말 탑으로 치는 이 crypto 거래소에서 기재가 되었다라고 언급이 되었어요. 그래서 도지코인 뉴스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 많은 분들이 뭐 도지코인 지금 10센트도 안 되고 1불도 안 되는데 가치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우선 이 X에서 결제 시스템으로 혹은 공사비로 쓰여지냐 안 쓰여지냐에 따라서 올해 크게 가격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지코인이 계속해서 많은 거래소, 많은 나라한테 이렇게 노출이 될 수 있다는 자체에 대해서 우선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 뉴스를 간략하게 전달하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